저기 삼뚝 하나 더 있다.
어디?
시체. 어느 시체지? 여기 이거.
이거 삼뚝 거의 죽은 거?
아,
도라지 밑줄 밑줄.
셀버 가자.
누군가 왔어.
셀버 가자.
어. 드링크 빨고. 저 차가 내려오네 저기서.
개꿀맛. 위에 위에.
어. 왼쪽으로.
아, 지랄. 잘 쏘노.
뭐지? <laughs>
전판 이번 판에서 사 킬. 아, 라치 들어와 들어와. 사 킬. 맛있다.
아, 아.
아, hi hi.
어.
이 번 뭐하나. 아이,
라치 왔느냐?
이 번 진짜, 아야.
뭐야?
<clears throat>
기다려보세요. 한 일 분만요. 화장실 갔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안 갈 건데. <laughs> 안 갈 건데.
음. 아이고, 모래값이나 해야겠다.
어. 어, 하.
왜, 왜 안 터지?
카톡이 왜 이렇게 많이 왔냐?
그거, 그건데. 그, 저주의 메시지인데.
라치 마이크를 킨다. 하나 둘 셋.
아,
둘, 셋, 둘, 하나.
둘 하나 나와.
셋, 둘, 하나까지 해야죠. 아,
아, 진짜.
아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 해야죠. 아, 진짜.
<laughs> 나만의 람보르기니 없어.
허, 요즘 누가 이거 없냐고?
아, 미안. 저도 없어요.
누가 없어? 누구야?
자, 어? 그냥 우리는 어 슈퍼카 있다 이거지.
누가 요즘 이거 없어?
어?
아, 있지.
죽여버릴까?
죽여보든가.
잠깐만요. 오케이. 설정 좀 하고, 설정 좀 하고.
쇼타임 샤인. 어, 이거 티 귀여운데?
누구요?
그, 옷, 옷. 어, 아, 이 티 괜찮다. 잠깐만.
그 T의 입장도 들어봐야겠는데.
그, 어림도 없지. 해보자. <clears throat> 내가 입으면 입는 거야.
좋아, 같은, 좋아. 같은 클레원이 있으니까 든든하다.
에? 누구야? 아, 나가?
예.
에휴,
어, 이 옷이 아닌데?
그냥 뭐 먹지?
굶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굶어.
굶을 수가 없지.
아니, 오만 원, 오만 원 보내주면 추천해드릴게요.
에? 그 돈이면은 제가 알아서 그냥 잘 먹죠.
그냥 종류별로 시켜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오만 원이면.
오만 원이면 진수성찬인데?
아니면 그 주변 반찬가게 가가지고 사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는 것도 나쁘지 않던데.
아, 반찬 가게 가서 반찬 사온 다음에 어? 어디선가 나랑 비슷한 류의 냄새가.
그 냄새 맡나. 어.
어어어어. 나이스, 나이스.
어어어, nice nice nice.
왜 뭔데, 뭔데?
좋았어. 바로 이거야.
아니, 곰 뭐야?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저거 나도 있었던 것 같은데? 잠깐만.
근데 나 확인해봐야, 뭐
곰파티 가죠, 곰파티.
어, 섹시한 곰.
확인해봐야겠다. 없는데.
나 이거 그거 같은데, 잠깐만.
시작도 있네. 아, 저 녹화 있고 이제 눈사람 있거든요. 눈사람?
어, 나 이 곰은 있다.
아, 북극곰 뭐야?
아,
폴라베어.
어디요?
아이, 좀, 좀 그런데.
와, 진짜 부담스럽다.
다른 종이다, 다른.
아, 어디, 씨발, 갈색이 흰색한테 까불어 죽을라고.
아, 북극곰.
어?
아, 북극곰.
초코파이 잘 먹게 생겼는데.
야, 불곰 죽고 싶어?
코카콜라 잘 마시게 생긴 곰이.
어, 실제로 잘 마시긴 해. 어.
내 차 아니지롱 멍청이들아.
안돼.
난 이 번 신고해야겠다.
아, 트롤 파티 어떡하지 이거?
아,
여기 지금 트롤이 네 마리인데?
어 yeah.
좆됐다.
잠깐만요.
예.
뭐야?
Yeah.
배- 배그 멈췄는데?
조졌다.
저 첫판 원래 그래요. 피방은.
아주 좋아. 아주 좋아.
잠깐만, 배그 멈췄는데?
아 누구 또 배가 멈췄대.
배그는 피방에서 하기 힘든 게임.
무슨 일일까요?
첫판.
아니, 아, 제발 좀 되라. 아니, 왜 안 되지? 어?
우린 여기로 갈 건데 갈 데가 저기밖에 없는데.
저 차라리 배그를 껐다 켜야겠는데?
아, 네, 그거 껐다 키면 또 그래. 그냥 기다려야 돼요, 피방은.
아, 저, 저 튕겼어요.
어,
아.
도빵아, 너 진짜 그러다 혼나 이 새끼야. 어?
충돌했다는데?
그건 변수인데.
어, 사람이 안 오길 바래야 되니 꽤 많이 오는데?
아, 진짜.
얘 잠깐만, 이거 짤로 내리자.
어, 나 어디 있니?
디제이 독방이
아, 아,
저희 어디로 가나요?
짤, 짤, 근처 짤 다 먹어. 짧아, 어디가? 아, 일로 오구나.
나 나 어 오고 있는데 근처 짤로 가는데.
어. 근데 좀 마을 들어가는 줄.
아이고야.
어 왜 이렇게 많아 저거 저기.
몰라.
제발. 베릴, 베릴 풀 파츠 하나만.
어, 됐다.
저분 꿈이 꿈이 크신데?
설링추 잘 왔어.
아, 아, 너 살아있어요?
<laughs> 네,
아.
네 살아있어요. 근데 잘못하면 죽을지도.
죽으면 이번 타, 죽으면 사람 탓.
도빵아, 너 진짜 그러다 죽어 임마. 어? 자식아.
올단 베릴.
일단 총 빼고 다 나오는 중. 총 나왔다.
어, 아, 에이스 써야겠다.
그 흉악한 걸 왜
아, 제발.
제 캐릭터는 살아있어요?
네.
살아는 있어.
그 플러그 빠진 표시가 있긴 한데. 어, 뭐야, 응처장 나오네?
예.
뭐야, 이거.
전수 장비도 나오던데?
와!
전수장비 아까 하나 봤는데.
어차피 안 쓰는데.
어, 뭐야, 내 눈앞에 있었네?